이 부분이 정말 좋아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쨔와TV의 JY입니다. Hello, everyone. I'm JYTV, JY. 아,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우리 쨔와TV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주 많은 요청이 있었던 그 컨텐츠를 드디어 가져왔습니다. 바로 블랙핑크, 로제양의 권, 뮤직비디오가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가 공개되자마자 쯔마 TV가 비디오를 가져왔습니다. 저 또한 매우 기대가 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공개가 돼서 매우 지금 기대가 되는 상태예요. 권의 곡 특징은 보컬 부분에 상당히 많이 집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로제양의 훌륭한 보컬 스타일과 테크닉 이런 부분들이 유감없이 발휘되는 곡이기 때문에 비디오와 오디오 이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Whoa. Wow. Yeah. 에아 뭔가 상처를 받고 바닥에 yeah. 누워 있어요. Get up. It seems that you forgot. It's time for me to think. You're a l r 스토리인지 느낌이 오네요. 역시 의상들은 항상 굉장히 화려하고 너무 좋습니다. 즐거웠던 추억을 떠올리는 것 같죠? 이 부분이 정말 좋아요 로잘만의 스타일과 어떤 테크닉이 정말 잘 살아있는 아주 잘 어울리는 부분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yeah. 지금도 계속 추억에 잠겨있다가 현실로 돌아왔다가 반복되고 있는 것 같죠? 버스트에서는 <목소리도> 고음이 좀 많이 나옵니다. 지금 복잡한 신경이 많이 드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많네요. 굉장히 펜시하고 이런 펑크한 스타일 의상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움에 힘들어하는 게 굉장히 포인트죠. 티저에서 나왔던 장면이 나옵니다. 예이. 혼자 남은 그리움을 굉장히 잘 표현한 씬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 마이 갓 이렇게 끝나버렸다 고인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곡의 분위기와 어떤 보컬에 압도돼서 굉장히 몰입을 하면서 봤습니다 역시 기대했던 것만큼 좋은 비디오로 나왔네요 보컬 코치의 입장에서 좀 팁을 드리자면 이 곡에서 좀 두드러지게 많이 나타나는 테크닉이 상대 접지에 관련이 좀 있어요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이 성대 접지력을 키우거나 연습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연습하시는 분들이 이 곡을 연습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곡에 대한 설명을 추가적으로 좀더 드리면 이제 최근 몇년 동안 전 세계적으로 기타 루프가 메인으로 들어간 곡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 상황인데, 그건 또한 이런 트렌디한 부분들이 많이 접목이 돼서 로제양의어메이징한 보컬과 접목이 돼서 훌륭하고 완벽한 곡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로써 솔로 데뷔가 완벽해진 블랙핑크의 로제양 앞으로 솔로 앨범의 계획이 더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재화TV도 루자양의 다음 앨범이 나올 때마다 리뷰와 리액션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